송 시장의 무릎까지 내린 눈이다. 제목을 이렇게 한번 달아봤는데요. 송병기 부시장이 오늘 구속 심사를 받습니다. 잠시 후에 영장 실질심사를 송병기 부시장이 받게 될 텐데 저희가 잠시 후에 생방송으로 좀 중계를 해드리겠습니다. 과연 오늘 송병기 부시장이 구속될 것인가? 지금 이게 관건입니다. 함께 보시죠. 송병기 오늘 구속심사. 검찰 송병기 넘어 청으로. 송병기 오늘 오전 10시 30분에 영장실질심사인데 조금 일찍 아마 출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모습 드러내면 저희가 현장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송병기 부시장 구속영장 발부 여부가 오늘 관건인데 청와대의 선거 개입 여부를 규명할 수 있는 첫 관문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송병기를 넘어 청 관계자를 검찰 내부에서 조준하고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검찰은 울산시장 선거는 관건 선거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송병기 개인 영달을 위해서 청와대와 선거에 개입해 100만 울산 시민에게 피해를 줬다라는 것이 검찰의 기본적인 시각입니다. 송병기 부시장은 검찰 조사 후 수사 내용을 송철호 시장에게 전화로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증거 인멸의 우려가 높다라는 내용을 오늘 심리에서 검찰 측이 강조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송병기 측의 전략은 무엇일까? 지난 5차례 조사에서 자신의 혐의 청와대 선거 개입 여부에 대해서 부인을 해왔고요. 업무 수첩도 일기장이다라고 주장을 한 바 있습니다. 송병기 부시장 측은요, 청와대와 공모해 선거를 개입했다라는 검찰의 주장은 일방적인 프레임이다라고 현재 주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이 대목에서 송철호 시장이 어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뭐라고 밝혔을까요? 직접 들어보시죠.
펑펑 내리는 눈이 봄채 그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중앙에서의 과정이 종료되면 제 심경을 밝히는 하겠습니다.
송철호 시장은 계속해서 본인의 입장이나 해명보다는 눈이 펑펑 내리고 있다 라는 비유로 답변을 어제도 했습니다. 그러자 김기현 전 시장이 이를 비판했습니다. 눈 타령할 때가 아니라는 거죠.
뭐 소환되고 뭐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나온 거죠. <laughs> 국민의 눈과 귀를 아무리 틀어막아도 관계자 입을 막아도 진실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진실의 눈이 펑펑 내려서 이미 거짓의 집이 무너지고 있는데 아직도 눈 타령하면서 눈 거치면 치우겠다고 하는 그런 가식에서 빨리 벗어나는 것이 이 눈사태를 막는 척교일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미 증거가 차고 넘친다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크게 논란이 될 일이 별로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김한규 변호사님, 잠시 후에 이제 송병기 부시장이 영장실질심사위에서 모습을 드러낼 텐데 구속이냐 아니냐를 아마 오늘 열릴 재판에서 검찰 측과 송병기 측이 정말로 막 치열하게 주장을 서로 할 것으로 보여요. 구속 여부를 결정지을 수 있는 관건, 뭐 어떤 것들이 있겠습니까?
네. 일단 첫 번째는 이제 혐의가 상당 부분이 인정이 돼야 되고, 두 번째는 많이 아시다시피 증거인멸이나 도망의 우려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뭐 김기현 전 시장이 지금 뭐 증거가 차고 넘친다고 하는데, 저는 뭐 요즘 피의사실 공표를 안 하기 때문에 검찰이 지금 구체적으로 검찰이 어떤 증거를 갖고 있는지가 일반인들한테 잘 알려지지 않고 지금 업무수첩 정도가 이제 공개된 상태라고 보이는데, 이 사실 자체가 지금 무슨 제목인지부터가 이제 일반인들을 잘 모를 텐데 공직선거법 위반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송병기 씨가 당시에는 이제 공무원이 아니었는데 본인은 아니지만 청와대에 있는 사람들을 이용을 해서 그 사람들한테 부탁을 해서 수사거리가 되지도 않는 사건들을, 그러니까 무혐의가 예상되거나 무죄가 선고될 게 뻔한 사건들을 억지로 수사하게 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인정이 되는지, 이게 첫 번째 부분인데, 이 송병기 입장에서는 자기는 법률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자기가 봤을 때는 법적으로 충분히 죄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고, 비록 이제 정적이라고 볼 수 있지만 김기현 시장의 문제를 자기가 공익신고를 했는데, 공익제보를 했는데 왜 이게 선거법 위반이냐라고 이제 주장을 할 거고, 과연 이 부분에 대해서 검찰이 업무 수첩을 포함해서 과연 송병기도 죄가 되지 않는다, 또 청와대에 있는 사람들도 죄가 되지 않는다라는 걸 어느 정도 인식을 했느냐, 이 부분이 아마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고요.
예. 그렇군요.
그다음에 뭐 도주 가능성은 뭐 거의 없다고 보고, 문제는 이제 증거인멸 가능성인데, 지금 많이 얘기되고 있는 것이 송병기 이제 부시장이 검찰 조사한 이후에 송철호 시장한테 전화를 해서 아, 내가 이런 조사를 받았다, 이런 내용을 얘기했다라는 게 혹시 증거인멸 가능성이 없느냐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변호사들 입장에서 보면 피의자들이 조사를 받고 나서 debriefing이라고 하죠.
예.
어떤 조사를 받았는지 검찰이 이런 것들을 물어보니까 같이 조사를 받는 사람들이 아, 이런 부분에 주의를 해야겠다라는 부분을 얘기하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과연 이것만으로 검찰이 증거인멸 가능성이라고 또 법원이 그렇게 인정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은 좀 의문입니다.
관건이다라는 거죠.
네.
결과적으로 그 업무수첩, 혹자는 마법의 수첩이라고 하고 이걸 쓴 본인은 일기장이라고 하고 있고 검찰에서는 그게 증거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오늘 판사가 송병기 부시장이 남긴 이 업무수첩을 일종의 증거로서 인정을 할 것인지, 아니면 송병기 부시장이 주장하고 있는 것처럼 단순한 일기장인데 공교롭게 결과가 일치하고 있다라고 우연의 일치라고 판사가 판단을 할지 여부가 구속 여부를 가릴 수 있는 하나의 어떤 바로미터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도 들립니다. 김병민 박사님, 이 수첩이 오늘 잠시 후 영장실질심사에서 어떤 수첩으로 판사에게 읽힐까요?
네. 만약 송병기 부시장이 구속이 된다면 여기에 적시됐던 수많은 내용들을 바탕으로 검찰의 수사는 일사천리 속도를 낼 수밖에 없을 겁니다.
VIP도 나오고 BH도 나오고 뭐 임동호 얘기도 나오고.
예. 지금 빼도 박도 못하는 건 하명 수사에 관한 논란. 처음에 애당초 송병기 부시장이 얘기했던 내용들과 그리고 청와대 해명, 이거 그냥 단순하게 누군가 모르는 사람으로부터 캠핑장 가서 만난 사이에서 받았던 거 단순히 이첩한 거다라고 얘기했는데 그 부분은 사실관계가 틀린 게 만천하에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송병기 부시장이 왜 하명 수사 논란이 있게 되는 그러한 캠프에 몸을 담고 있으면서 청와대 관계자를 만나서 이러한 비위 사실들을 건넸고 이게 왜 경찰로 다시 들어가게 됐는지 이것을 아마 중점적으로 보게 될 건데요. 이 내용을 바탕으로 일단은 송병기 부시장이 구속이 되게 된다면 그 이후에 드러나는 일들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첫 번째 얘기는 상대 후보였던 김기현 당시 울산시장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게 되는 상황으로 볼 수 있는데, 그 다음 두 번째는 송철호 현 시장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청와대가 직접 나섰다는 얘기들이 다 수첩에 적혀있지 않습니까? 특히 검찰은 얼마 전에 기재부도 압수수색합니다. 기재부에서 선거를 앞두고 예타 면제 등에 대한 발표를 하는 과정에서 송철호 부시장 측에 유리하게 할 수 있도록 국가 권력을 동원한 것 아니냐고 검찰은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관한 수사가 속도를 낼 수도 있고, 그 다음은 내부에 있는 공천 과정 속에서 임동호 전 최고위원의 친구들이 나오잖아요.
예.
그 친구들이 굉장히 센 사람들입니다.
센 친구들이다.
한병도 전 정무수석, 임종석 전 비서실장 이런 사람들이 같이 나오게 되는 상황 속에서 과연 후보자 매수를 위한 과정들은 없었는지까지 쭉 앞으로 연이어 볼 수 있기 때문에.
네가 가라 고배.
그렇죠. 그 고배 오사카 총영사를 제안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청와대 인사들 한병도 전 정무수석은 고배를 가는 게 어떻겠냐라고 얘기를 했다는 것이고, 그 이후로 임동호 전 최고위원의 인터뷰 내용에 따르면 청와대에 있는 인사 담당관으로부터 연락을 받았다는 겁니다. 이 모든 일들이 사실관계가 규명이 되기 시작하면은 이건 청와대가 사실상 인사에 대한 농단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사건이라 문재인 정부의 명운과도 직결적으로 관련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장실질심사에서 이 모든 내용의 키맨으로 벌일 수 있는 송병기 전 현 경제부시장이 구속되는지 아닌지에 대한 여부가 사실 앞으로의 검찰 수사에서는 너무나 중요한 향방을 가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중요하다. 예. 송병기의 신병을 확보해야 이른바 송병기 부시장이 접촉했다는 청와대 관계자들 혹은 선거 개입과 관련됐다라는 의심을 받고 있는 청와대 관계자들에 대해서까지 수사를 할 수 있다라는 분석입니다.